국운편 십. 정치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정치는 어느 한편의 권리 편중이 없고 각자의 권리를 정당히 잘 운용하게 할 것이요, 모든 시정은 간이하고 민속히 하되 중요한 일은 법률과 공론을 아울러 들어서 해결할 것이요, 법은 상하가 다 엄정히 지키며 국가의 정론을 세운 후에는 국민 총훈련을 실시하여 애국정신과 공중도덕을 보급시킬 것이요, 모든 지도는 신의에 근본하여 민중이 지도자를 신뢰하게 하며 인물의 양성과 경제의 개발을 조금도 게을리 아니하여 자립자위하고 자작자급하는 실력을 기를 것이요, 국민의 정신지도에는 정치와 종교가 표리병진하게 할 것이니라. 국운편 십일. 종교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국민의 종교에 대한 신념이 박약하면 정신통제와 양심배양의 힘이 부족하므로 순역경계에 꺼림없이 자행자지하여 범죄율이 높아지며 종교를 믿는 이 중에도 혹은 미신에 빠지고 혹은 한편에 집착하여 국민의 참다운 생활과 대중의 원만한 도덕을 널리 발휘하지 못하는 예가 적지 않나니, 국가에서는 국민지도에 적당한 종교를 장려하여 각지의 행정사법, 교육, 종교 등 네 가지 기관이 각각 그 임무를 분담 진행하게 한다면 이것이 또한 국가의 만년대계의 하나가 될 것이니라.